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쥬넴입니다. 오늘 강좌할 건 회로가 아니고요. 이번에는 저와 제 친구가 함께 만든 네, 커맨드 맵, 네, 커맨드 술래잡기 맵을 네, 전 영상에서 말했죠? 네, 올린다고. 제 친구 겸 매니저임 제이더블유랑 같이 만들었습니다. 어, 소개.
에이치더블유인데요.
아, 맞네.
<laughs>
아, 또, 아, 이거 왜 자꾸 실수하냐? 어쨌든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자칭 쥬넴 매니저 에이치더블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네, 저랑 같이 만들었고요. 일단 이거에 대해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대 인원수는 여덟 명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저희는 두 명이니까 두 명 설정하겠습니다. 게임 룰은 네, 도망자 승리 조건은 네, 도망자는 주어진 시간 동안 추격자를 피해 도망다니면 되고요. 플레이 시간은 오 분입니다. 그리고 추격자는 주어진 시간 안에 모든 도망자를 죽이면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블럭 속성이 있습니다. 네, 그냥 도망다니면 재미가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블럭 속성이 있습니다.
예.
여기 들어가 보시죠.
흑.
네, 이렇게 풀숲에 들어가면 느려지고 남들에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이 소리 들리죠? 여기 들어가면은 남들한테, 남들한테 안 보여야 되는데 님이 있어서 제가 보여요. 여기로 와봐요.
아, 예.
네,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데미지를 받으면서 남들한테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근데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이 눈블럭, 이 눈블럭을 밟으면은 이렇게 느려집니다. 네, 이거를 잘 활용해서 도망다닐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이렇게 블럭 속성이 있고요. 팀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저는, 전 추격자네요. 네, 들어가서 레디 한번 박아주시죠. 이렇게 하면 이제 게임이 시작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한번 저 도망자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 많이 있던데, 여기 지금 기포가 뭐 올라오는데 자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허, 뭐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어,
<laughs> 너 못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어?
아,
에이치더블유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이 추격자한테는 활이 있어요. 활. 스무 발까지 쏠 수 있고, 이거 잘 하면은 죽일 수 있겠는데. 아, 잠만. 안돼 안돼 안돼. 지름길 지름길. 으. 이게 보통 한번 걸리면은 다시 숨기 힘들거든요. 예? 잘 하셨어야죠. 어허, 또 거기에 들어가시겠다. 이게 다 보이는데? <laughs> 네, 똑바로 숨어야지.
아, 눈물.
어딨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디로 도망쳐? 일로와. 어, 어. 어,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잘 도망, 잘 도망치네. 오.
어.
오호. <laughs> 도망을 잘못 쳤지. 일로와. 일로와.
이제 이러고 이 오 분만, 오 분만 기다려.
안돼, 안돼, 안돼.
오, 반피. 반피라니.
반피? 반피? 아씨, 저거를, 이걸 못 맞추다니.
오케이, 다 찼다. <laughs>
<laughs> 이걸 못 맞추다니, 내 에임이. 굳이 올라가줄 필요 없지. 참고로 추격자는 낙댐 안 받거든요.
아, 예.
예. 그런데 있음 불리할 수도 있어요.
그렇구나.
예? 어씨, 너무 잘 도망쳐. 뭐야. 전판엔 아니랬는데. 완전 아둥바둥 하는구만.
어, 어, 이거 다이아칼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너무나 심,
아니, 풀숲 때문에 자꾸 느려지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어, <laughs> 못타, 못타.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러다 치면은, 이러다 치면 안 돼. 아, 자꾸 느려져. 어.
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안녕?
일로,
어,
일로와. 아니, 저거를, 왜 저걸 못 잡지? 나 바본가?
you stupid.
어허.
그, 어,
아니, 자꾸 느려지네. 아씨.
오케이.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제가 졌어. 내가 졌어. 한번 바꿔서 해보시죠, 그럼 이번엔. 네.
아, 예. 제가 또 잡아드려야죠.
어. 생각보다 잘하시네, 이분.
자, 도망자한테는 초반 이십 초에 투명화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대신에 이제 이게 풀리면 이렇게 망합니다. 이번엔 좀 다른 곳에 숨읍시다.
이번엔 아니요. 전에 좀 많이 하셨나 봅니다.
예, 여기는 외롭긴 한데 들키진 않을 거예요. 이러고 오 분 동안 존버합시다. 네? 오 분 동안.
갑시다.
오케이, 음악 좋고. 이 상태로 이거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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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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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건, 이건 안 걸린다. 이건 진짜 안 걸린다. 이거는, 이거 걸리면 거의 핵인데. 저희 하얀색 저거 닉네임 보이죠? 아주 그냥 멍청하구만.
그런 식으로 근질근질하게 그러시면 좀 곤란합니다.
<laughs> 조금 비열한 장소긴 한데 나가볼까? 사, 설마 걸리게? 여기 있으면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완전? <laughs> 여기 있으면 완전 안 걸리겠는데? 아, 이러고 있으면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어디지? 굉장히 궁금한데?
너도 어디냐? 안 보인다?
내가 안 보인다는 건 꽤 멀리 있을 텐데.
조금 앞으로 나가봅시다. 이러다 걸리면. 아, 근데 생각보다 시간 많이 흘렸어. 이 정도면 도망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건가? 아닌데? 얘 어딨지? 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안 걸려, 이거 안 걸려.
아, 저-
이거 안 걸려.
아, 정말 두근두근합니다.
안 걸려, 이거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laughs>
어디지?
이거 절대 안 걸리죠? 절대 안 걸리죠?
일단,
절대 안 걸리죠? <laughs> 와, 대박. 아, 이건, 이건 레전드다. 레전드. 이 어, 완전 레전드다. <laughs> 완전 레전드인데, 이건? 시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한번 나와줄게. <laughs>
아! 자, 또 화의 명중이거든요. 자, 갑니다.
<laughs> 그걸 못 올라오시네.
아, 이거 너무 어색해.
시간 얼마 안 남았다. 좀만 버티면 이긴다. <laughs>
아, 씨. <laughs> 아!
에헤헤, 내가 이겼지롱. <laughs> 어디서 뭔지 알려줄까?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야, 어딘지 알 것 같아.
어딘지 알 것 같아?
풀숲, 아니, 집 옆에 있는 풀숲. 아주 조그만한 그 네모.
<laughs> 처음에 집안에 화장실에 있다가 너무 비열한 것 같아서 나왔는데, 어쨌든 뭐 내가 또 잔머리가 좀 있으니까 재밌었다. 자, 이렇게 네, 저랑 이제 제 친구와 같이 만든 커맨드 술래잡기 맵이고요. 어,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설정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올라갈 커맨드 영상, 커맨드는, 아니, 커맨드 맵은 디펜스 게임 커맨드 맵이 하나 올라갈 거예요. 네, 이제 구독하시면은 그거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술래잡기 맵이 버전이 계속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네, 크레딧 누르시면 어, 문의할 수 있고요. 네, 제작자랑 이제 제 친구 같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까지 쥬넴이었고요. <clears throat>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 여기 네 앞에 여기 여기.
아, 씨, 또, 씨.
얘 처음에 딱 들어가 있을 때 바로 안 때려져?
음. 처음에 딱 들어가 있고 W키만 계속 눌러.
잠깐만.
처음에 달려가고 스페이스바 W만 계속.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올 때 그 잘 안 때려져.
그러네. 아, 근데 그건 피지컬 문제고.
그리고 넉백이 겁나 심해, 그지? 넉백이 되게 심해 이게. 또 이렇게 하다가 딱 들어가면은,
뭐라고?
이렇게 하다 들어가면 넉백도 심해.
우와, 더 심하네.
겁, 겁나. 어, 처음 안 때려졌지?
어.
어. 자꾸 이, 이런, 이게 패치되면서 내가 볼 땐 그 hitbox가 제대로 안 만들어진 것 같은데 왜 자꾸 저를 죽이시려 하시죠? <laughs> 저기요? 왜 그래? 이 자식이 복수하려고 지금. 아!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하지마.
안 될 게 어딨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내가 주몽이다. 이 악마 같은 녀석아.
하지마, 이 새끼야.
아, 어디야?
<laughs> 응, 그래도 못 잡죠? 네. 컨트롤이 그냥
에프 키 잘못 눌렀어.
아주 그냥 대단하시구만. 네, 안 돼요. 네, 수고하세요.
아, 뭐가 안 되는지 난 잘 몰라서.
네, 저 쉽게 못 때립니다.
아셨죠? 아, 그래요? 아니요.
<laughs> 어, 여기 왜 이렇게 이거밖에 없었나?
어, 걔 원래 그것밖에 없어. 그게 좀 안습이야.
그래? 저기, 저기 있던 건 뭐였지?
까꿍. 아씨.
무빙 지렸고. 어어어. 워워.
화살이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적어.
안돼. 이건 죽는다. 이건 죽는다. 이건 죽는다. 이건 죽는다. 이건 죽는다.
어, 안 돼! <laughs> 갑자기 샀어.
어, 이거 진짜 지형.
야, 화살 두 발밖에 안 남았어.
이거, 이거 죽을 뻔했다 진짜.
야, 화살이 너무 적어. 나 이제 화살 한 방밖에 안, 안 남았어.
화살을 신중하게 썼어야지.
뭐 신중이야.
어! 아, 나 리얼 죽는다.
까꿍.
이거 리얼 죽는다.
우와,
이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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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laughs> 그게 안 나. 아, 이씨.
<laughs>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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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여기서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안 돼.
어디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죽으면, 오케이. 이제 잘 떠라. 빨리 태, 리스폰해. 예. 정신승리.
네, 지금까지 쥬넴이었습니다.
뭐야, 녹화.